안녕하세요, 자유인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바람은 좀 시원하고 햇살은 따뜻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게 이렇게 막 구독자를 늘려가지고 어 뭐 이렇게 금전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고, 어 제가 하는 이 라이딩을 좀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가지고 그 영상을 좀 지인들한테 어, 예, 좀 보여주기도 하고 그럴 목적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어, 뭐 그런 만큼 영상미도 많이 부족하고 편집 자체도 뭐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어, 그런데도 뭐 제 기준으로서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니까 어, 기분이 너무 좋았고, 어, 앞으로도 이렇게 영상을 예, 꾸준하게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다만 제가 어, 그냥 평범하게 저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이크를 솔직히 주말에만 탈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다른 이렇게 유튜버 분들처럼 영상 업데이트가 이렇게 빠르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뭐 영상의 퀄리티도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을 테고요. 어, 뭐 그래도 뭐 제 영상이 좋으시다면, 네, 저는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어, 오늘 제가 갈 곳은 어, 제가 자주 가는 곳인데 어, 전남 신안의 예, 증도군입니다. 어, 솔투도 많이 가고 어, 이렇게 동반 투어도 많이 갔던 장소인데 오늘 그곳이 딱 생각이 나서 에, 또 혼자 어, 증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미라쥬 영상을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라쥬에 대해서 칭찬하는 것보다는 어, 솔직히 미라쥬를 까는 게 더 많아요. 아, 뭐 그런데도 이 미라쥬를 오우, 오, 꽁! <laughs> 어우, 씨. 어, 깜짝이야, 씨.
아, 그런데도 이 미라쥬를 가지고 있는 게, 첫 번째는 가성비고요. 그게 제일 큽니다, 가성비가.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저도 뭐 나름의 정비 일을 하고 있는데, 어, 미라쥬만큼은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어, 스스로 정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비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어, 며칠 전에도 뭐 이 녀석 점화 플러그랑 에어클리너 뭐 그런 것들 간단한 거는 제가 다 교체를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음, 미라쥬가 더블엑스하고 성격이 정반대라는 것. 그래서 서로 다른 매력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 때문에, 어, 계속해서 아마 미라쥬와 함께 할 것 같고요. 다른 라이더분들을 만나면서, 아, 저도 모르게 막, 아, 열심히 달렸네요, 또. 저분들도 증도로 가는 건가, 설마? 아우, 모두 다 잘 달리시네. 똑같은 데 가네? 아, 그래요. 함께 하십시다. 같이 가요, 여러분. 아, 미라쥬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코너링 하나는 끝내주니까 아마, 어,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 국밥집에서 퇴짜당하고 여기 지금 증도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안에 그 유일한 중국집이 하나 있는데 어, 상당히 괜찮네요. 어, 국밥 퇴짜 맞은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어, 깔끔한 맛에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어, 자, 이제 점심 먹었으니까 디저트를 먹으러 가야죠. 저기 이제 증도는 소금 박물관이라는 데가 있는데 어, 그곳에 가면은 상당히 독특한 소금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있어요. 자, 아이스크림 가게.
도전? 건강한 칠 분. 정말 칠 분이 걸리는지 가볼게요. 미라쥬 여기 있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무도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십 미터 남았답니다. 아우, 이 미천한 몸뚱아리. 아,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탐방할 시간은 없고 전망대로 바로 가죠. 딱 칠 분 걸렸습니다, 진짜. 여기가 이제 낙조 전망대니까 어, 해가 지는 그 낙조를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하, 그냥 봐도 좋네요.
염전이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음, 지금 우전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여기 증도야 저는 많이 와봤던 곳이라 뭐 이렇게 색다른 건 없지만, 어, 그래도 어, 평소와 다른 이런 풍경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한적한 드라이브가 가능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언제 와도 참 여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우, 이쁘다.
여기가 바로 우전 해수욕장입니다. 어, 지금 물이 차서 어, 상당히 이쁘네요. 이렇게 새하얀 백사장이 있고, 어, 우전이라는 게 뭐 우산의 그 우자인지 모르겠는데 저런 좀 이색적인 파라솔이 있고요. 뭐 여기 트레이드 마크죠, 파라솔. 음, 한적하니 참 좋습니다.
자, 이제 증도를 다 둘러보고, 어, 집으로 복귀할 겁니다. 제 유튜브 닉네임에 맞게 저는 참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아무런 제약을 받지 않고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멈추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고, 어, 그런 자유를 한번 느껴보세요. 여럿이 함께 하는 것도 좋지만 혼자 나만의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여유로운 라이딩을 하면은 그것도 참 매력입니다.